서른다섯 살 왜 이러는 걸까요? 오빠 그거 같아. 범죄자 머그샷.
뭐라고?
범죄자 머그샷 같아.
빨리 치킨 먹으러 가자.
귀여워. 되게 귀여워.
왜 저래?
메모리의 패션. 저희 그 저희만의 컨텐츠 송파구 맛집 투어 중인데 어제 셀프하우스 간데 안 찍었고요.
감미치킨.
오늘은 감미치킨으로 갑니다.
감미치킨. 먹어야지.
저희 오늘 월급날이거든요. 메모리의 월급날. 우리 집 가장. 가장이자 과장. 그래서 메모리가 쏜대요, 용돈으로.
어? 무슨 소리야?
송파구 맛집으로 추천받은 감미치킨.
밖에서 먹어야 되겠다. 햇반 사.
여기는 치킨을 꼭 밥이랑 먹거든요.
무슨 소리야?
그래서 여기 왔는데 혼자 지금 햇반 사러 간대요.
지수야, 나는 밥 안 좋아해.
돌려왔어?
어?
돌려와야지.
그, 그냥 왔는데. 들려.
아. 음, 맥주랑 당연히 그리고 안주는 우리 유튜브.
그러고 나니까 밥 먹을 시간, 그러고 나면 밥 먹을 시간에
왔네. 좋았어. 일로 앉으세요. 메모리가 사온 햇반. 소금구이, 양념구이 반반, 그리고 한 마리 더 시켰어요. 짠 한번 할까? 어, 오빠께 더 많네, 양이?
어?
오빠께 양이 더 많아.
나 없을 때 마신 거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진짜 오랜만이다 술, 그치?
어떻습니까? 멤버.
누가 밥이랑 치킨이랑 먹냐고.
음. 근데 이거 그냥 먹는 거야? 볶는 거 같아.
그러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소금 없나 소금?
그러게. 근데 얘 소금구이야. 소금 볶음밥. 근데 맛있다.
그러게.
근데 오빠 현지백 아니야?
네.
어? 김밥이랑.
런던 베이글 맛있어?
어, 맛있던데? 그냥 근데 그냥 뭐 크게 다르지가 않아.
맨날 먹었는데? 원래는 거기 안에 뭐 끼어들은 게 유명한 거야. 샌드위치 같은 거. 맛있겠다. 치밥장.
아니 맥주를 누가 이렇게 찔끔찔끔 마셔? 이렇게 이렇게 벌컥벌컥 마셔야지.
그러면은 남산 되지, 남산.
재선이야.
이 인 세 마리. 아, 두 마리.
한 마리 더 시켜도 될 것 같은데.
그만 먹어.
<laughs>
응.
잘했어. 깨끗하게, 깨끗하게 먹어야 돼.
이게 후라이드인지 양념인지 모르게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야 잘 먹는 거야. 알지? 뭐가 제일 맛있어?
아 이거.
양념? 뭐야, 저거.
야, 이거 깨끗이 먹어야지.
아니, 뭐야. 닭고기 몇 마리가 죽은 거야, 지금.
깨끗이 먹어야지. 저는 월급을 다 주고 있습니다.
모르죠. 삥 당하는 게 있을지.
지수야, 요새 그 급여 명세서 안, 안 보내더라.
아, 줄게, 줄게.
나는 바로 보내잖아.
끌게요.
배스킨 라빈 thirty-one.
Sorry, 귀엽고 섹시하게 thirty-one.
초라한 발. 핑크베리 아추핑?
민트초.
아,
어? 인상, 인상 왜 쓰는 거야?
응, 민초 싫어.
빨리 골라. 에?
에?
아니, 너무 겹치는 거 아이가?
안 겹치지.
민초 하나 가야지.
딸기, 라즈베리 소르베, 민트 초코는 기억이 없다.
핵맛.
오빠 맨날 이래놓고 민트 초코 나중에 먹자. 내가 다 먹을까봐. 다른 거 맛있는 거 먼저 먹고. 아.
오늘은 오랜만에 외식하러 왔습니다. 외식하러 나왔습니다.
오빠가 집에 돈 없다고 외식 안 된다고 맨날 그래요.
돈이 없습니다. 아니야, 돈 많아, 지수야. 걱정하지 마. 리링. 코끼리 식당. 가자. 나는 돈깨.
아, 돌솥비빔밥도 맛있겠다. 나 돌솥비빔밥도 먹고 싶었는데.
돈가스, 제육, 순두부.
그 이미 들어갔어.
그러니까.
근데 더 웃긴 거 하나 말해줄까?
뭐.
오늘 회사 점심 순두부찌개.
왜 저래 진짜. 그런 근데 왜 시켜?
아니, 여기가 맛있다고 하니까 또 기억이 먹고 싶다고 하니까 난 천사니까.
이런 이, 이
이런 것도 신혼 때는, 신혼이 연애 때는 맨날 숟가락 먼저 놔주고 물 해주고 이거 딱 앉자마자 이런 거 제일 먼저 했었는데 이제는 맨날
누가? 내가?
휴지도 딱 깔아야지.
휴지를 왜 깔아? 이렇게만 놓으면 되지. 맞다 이거?
사랑이 변했습니다.
사랑은 변하는 겁니다.
돈가스,
돈가스.
순지, 제육. 자르시죠?
오, 소리가 들리나?
아니, 나라며.
어?
나라며.
먹어.
뭐 하는 사람이야?
<laughs> 맛있어. 찾아서 먹는 음식이 없어.
왜?
내가 뭘 찾아서 먹는데?
돈가스, 족발, 고기.
고기, 고기 빼.
그건 찾아서 먹잖아, 솔직히.
고기는 단백질이잖아.
왜?
이렇게 떨어뜨려.
응.
이거 무슨 생선이지?
고등어잖아.
음. 평가 한번 해주시죠.
응?
평가.
맛있어.
그렇게 말하지 말고.
<laughs> 맛있어서 졸려.
아, 오빠는 맛집 유튜버는 못하겠다.
되게 음,
응.
알다가도 모르겠는 그런 맛인데.
뭐가요?
잘 먹었다.
수염은 왜 안 깎으셨어요?
뭐?
수염.
뭐가 나가지고.
뭐가 났는데?
트러블 나가지고.
무슨 트러블?
옛날에 나 코수염 기르고 다녔을 때 간지났는데. 언제 뭔지 알지?
몰라. 그때 나 안 만났으니까.
가자.
이 차.
이 차전입니다.
이 차 왔어. 배가 하나도 안 불러서.
차가운데?
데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될까? 음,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코끼리 식당 리뷰.
코끼리 식당.
다시는 안 가?
그냥 뭐 누가 와서 막 데려갈 정도는 아니고 그냥 그냥 한 끼 했다 이 정도.
아, 그건 당연하지. 동네 김밥천국 같은 느낌이랄까?
맞아 맞아.
무난무난한데 솔직히 특별한 맛은 아니고 가격도 한 칠, 팔천 원? 내가 혹시
가격은 적당하지. 요즘 시세에 비하면은 적당한 거지.
그건 맞는데 순두부찌개 양 겁나 작고 돈가스도 작고 제육덮밥도 고기가 작아요.
팔천 원이잖아. 그건 맞아.
근데 고기가 크긴 해. 그리고 막 엄청 특별한 맛은 다 아니고 근데 나는 뭔가 시골 냄새가 나서 기억가 자고 있어?
응.
왜? 그냥 뭔가 엄청 깨끗한 느낌 아니고 약간 할머니 집에서 먹는 그런 맛? 저는 다시는 안 가요. 기억이는?
나도 안녕.